조달청 건축설계공모 심사위원 사후평가 개선 육십 점 미만 시 퇴출. 지난 팔월 조달청은 삼백십팔 명의 기술자문위원회를 선정하여 건축설계공모에 대한 심사를 진행했다. 그리고 심사위원에 대한 사후평가를 통해 육십 점을 넘기지 못하면 심사위원에서 퇴출하도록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. 이 같은 절차를 만든 이유는 설계공모 심사를 담당하는 기술자문위원회 위원이 전문적인 부분을 극대화시키고 공정하게 평가를 하게 하기 위함이라고 조달청은 밝혔다. 보통 기술자문위원회 위원은 일 년의 임기기간 동안 이백에서 삼백 건의 건축설계 공모 심사를 수행하는 만큼 이들의 역할이 중요하다. 심사위원에 대한 사후평가 강화 대책을 살펴보면 평가 사유서의 내용을 충실하게 작성하도록 하는 것이다. 평가 항목별로 백 자 이상을 작성해야 하며 내용이 미흡하거나 검토 자료를 미제출했을 시에는 감정을 한다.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컨설턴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에이치티티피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팔천사백이십.